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골목경제팀 조지은 대리라고 합니다.
네. 네.
간단하게 이제 원장님 자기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이제 계속 한 삼십여 년 동안 계속 이제 정당 생활을 해왔었고요. 그리고 이제 시장상권진흥원으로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조금 새로웠던 거는 이제 원래 기존에 취임하시는 분들은 이제 공식적인 행사로 취임식을 하시는데 상임회장님이랑 연합회장님들 다 모시고 정담회 형식으로 좀 새롭게 하셨던데 혹시 이렇게 대신해서 진행을 하신 그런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네. 제가 이제 시장상권진흥원장으로 들어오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그분들의 애로사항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분들의 의견을 듣고, 그리고 원에 들어가서 편견 없이 이럴 수 있는 게 가장 낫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저희한테도 새로 오신 원장님이시다 보니까 원장님이라는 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궁금한 점이 꽤 많은데, 그러면은 이제 원장님이라는 분을 키워드로 표현을 한다면 한 세 가지 정도 키워드로 표현하신다면 혹시 어떻게 표현하실 수 있을까요?
네. 나름대로 이제 예측 가능한 정치, 상식의 정치, 여기 공정의 정치라는 이제 이 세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이제 정치를 저는 해왔어요.
네.
그래서 그거는 예측 가능한 정치는 우리가 좀 우리 직원들이 자세히는 모르더라도 조금은 예측 가능하게, 아, 원장이 왔으니까 이제 이건 좀 뭐가 바뀌겠구나, 뭘 하겠구나, 이 정도는 이제 직원들이 예측 가능할 거 아닙니까?
네.
이제 그 과정에 이제 상식은 뭐냐면 누가 봐도 야, 그거는 이게 잘못된 건 바로 잡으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했을 때, 그러면 제삼자가 봤을 때 그 정도가 뭐 상식적인 선에서 맞을 것 같다라고 하면 이제 그런 부분 하나. 불공정하면은 항상 불만이 있기 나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예측, 상식, 공정으로 해서 아마 우리 원도 그런 틀 안에서 많이 움직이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원장님, 혹시 저희 이제 새로 저희 경상원에 오시게 되시면서 활동하시면서도 많이 아셨겠지만 저희 경기도에 있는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의 상황에 대해서 혹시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시고 어떻게 평가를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경기도에 이렇게 우리 소상공인들의 이제 현황도 한번 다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우리 그 예를 들어 전통시장이 한 이백칠십 개 정도 되고, 거기에 종사자들이 한 칠만 명 정도 되고, 또 봤더니 거기에 또 뭐 골목 상권까지 이렇게 다 전체 포함해서는 한 이백팔십오만 명 정도의 그 소상공인들이 거기에서 그 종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런데 지금같이 그 경제가 좋아지지 않을 때는 이분들한테는 체감온도 두 배, 세 배 이상의 힘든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분들께 우리 그 경상원이 앞으로 어떤 방법, 어떤 정책을 가지고 지원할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떤 정책의 예산을 뒷받침해서 지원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그 고민하고 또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저도 한 직원으로서 혹시 이제 처음 취임하시고 나서 저희 이제 경기도시장상권진흥원에 대한 어떤 어, 최우선 과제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는지 그런 부분을 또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네. 여기 우리 시장상권진흥원은 이렇게 설립된 지가 이제 오 년, 오 년밖에 안 됐고, 또 그 와중에 우리가 수원에 있다가 또 이렇게 양평으로 이제 본원 이전한 지가 이제 이 년밖에 안 돼서 직원들 불편함도 많이 있을 것이고, 또 여기에 업무들도 여러 군데로 이렇게 좀 나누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 그 시장상권진흥원 직원들과 함께 우리 경상원의 어떤 위상을 먼저 이렇게 세우고, 또 거기에 밤에 가끔 늦게 가면서 뭐 이 층, 삼 층 가보면 밤늦게까지 이렇게 일하는 직원들이 꽤 있어요. 좀 그런 부분 우리 경상원도 열심히 일한 만큼 또 보람도 느끼고 성과도 얻을 수 있도록 그 좀 시스템을 그렇게 좀 개선해 나가려고 하는 중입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원장님이 저희 경상원 그리고 저희 이제 경기도에 있는 소상공인 자영업자에 대한 생각을 잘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네, 정말 잘 들을 수 있었던 시간이었고요. 어, 오늘 인터, 인터뷰에 답변 잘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소상공인 자영업자 여러분, 힘드실 때 경기도시장상권진흥원으로 오세요.